무자비한 바이커, 재미로 개를 찼다. 소유주가 손흥민인 줄은 몰랐다. 평화로운 서울의 오후, 손흥민은 자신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동반자인 피트불 강철이와 함께 여유로운 산책을 즐기고 있었다. 프리미어리그에서의 빡빡한 일정 속에서도 그는 항상 반려견과의 시간을 특별히 소중히 여겼다. 이날도 평소처럼 동네 공원을 거닐며 잠시나마 일상의 평화를 만끽하고 있었다. 무더운 날씨 탓에 강철이가 약간의 불편함을 보이자 손흥민은 즉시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주변을 둘러보았다. 마침 근처에 있는 분수대를 발견한 그는 휴대용 물그릇을 꺼내 강철이에게 물을 먹였다. 그의 섬세한 배려는 주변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고 몇몇 지나가는 이들은 미소를 지으며 그들을 바라보았다. 그러나 이 평화로운 순간은 오래가지 못했다. 근처 카페 앞에서 들려오는 소란스러운 소리에 손흥민의 주의가 흐트러졌다. 수십 대의 오토바이가 도로를 가득 메우고 그들 중 일부가 카페 손님들과 언쟁을 벌이고 있었다. 이는 최근 몇 주간 이 지역을 불안하게 만들었던 일련의 사건들 중 하나였다. 손흥민은 본능적으로 강철이를 자신의 곁으로 더 가까이 끌어당겼다. 그의 직감은 틀리지 않았다. 오토바이 무리 중 한 남자가 갑자기 그들 쪽으로 다가왔고 강철이를 향해 위협적인 자세를 취했다. 손흥민은 침착하게 강철이를 보호하며 상황을 통제하려 했다. 개는 건드리지 마세요. 손흥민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평온했다. 그의 눈빛에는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이 순간 그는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닌 자신의 가족을 지키려는 한 인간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 상황이 점점 긴장감을 더해가는 와중에 손흥민은 강철이의 행동이 갑자기 이상해지는 것을 느꼈다. 평소와는 다른 불안한 몸짓과 호흡, 무언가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한 그는 즉시 주변을 살폈고 바닥에 떨어진 수상한 음식물을 발견했다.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강철이에게 해로운 것을 먹이려 했다는 사실을 깨달은 순간 그의 마음은 얼음장처럼 차가워졌다. 지체할 시간이 없었다. 손흥민은 강철이를 안고 즉시 근처의 동물병원으로 달렸다. 다행히도 병원은 멀지 않았고 의료진들은 신속하게 응급처치를 시작했다. 검사 결과 강철이의 상태는 심각했지만 치료가 가능했다. 의사들은 즉각적인 해독 치료를 시작했고 손흥민은 한시도 강철이의 곁을 떠나지 않았다. 치료가 진행되는 동안 손흥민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이 지역에서 계속되어 온 불안한 사건들과 연관이 있을 것이라는 직감이 들었다. 그는 자신의 영향력을 활용해 이 사건의 진실을 밝히고 더 이상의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결심했다.
손흥민은 병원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풍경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의 눈빛에는 단순한 분노가 아닌 정의를 향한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이제 그는 단순히 자신의 반려견을 지키는 것을 넘어 이 지역 사회의 평화를 되찾기 위한 긴 여정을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강철이의 옆에서 그의 회복을 지켜보며 손흥민은 이 사건이 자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임을 직감했다. 다음 날 아침 손흥민은 경찰서를 방문했다. 그는 어제의 사건을 상세히 진술하며 최근 이 지역에서 발생한 유사 사건들과의 연관성을 제기했다. 경찰은 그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경청했고 즉시 수사에 착수하기로 했다. 특히 카페 주변의 CCTV 영상과 목격자들의 증언을 수집하는 데 집중했다. 조사가 진행되는 동안 손흥민은 매일 병원을 찾아 강철이의 회복 과정을 지켜보았다. 다행히도 강철이의 상태는 점차 호전되어 갔고 의료진들은 긍정적인 예후를 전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손흥민의 마음 한구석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그는 더 이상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느꼈다. 그러던 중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다. 카페의 젊은 여직원 김민아가 용기를 내어 나섰다. 그녀는 최근 몇 주간 이 지역을 불안하게 만들었던 오토바이 집단의 정체에 대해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었다. 미나의 증언에 따르면 이들은 단순한 불량 집단이 아닌 지역 내 여러 사업체를 위협하며 금전을 요구해온 조직적인 세력이었다. 처음에는 그저 시끄럽게 구는 젊은이들이라고만 생각했어요. 미나가 말했다. 하지만 점차 그들의 행동이 조직적이고 계획적이라는 것을 깨달았죠. 특히 최근에는 가게마다 보호비라는 명목으로 돈을 요구하기 시작했어요. 이 증언은 수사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다. 경찰은 즉시 특별수사팀을 구성했고 손흥민의 사건을 포함한 여러 사건들을 연계하여 조사하기 시작했다. 그들의 수사망은 점차 확대되어 갔고 이 과정에서 더 많은 피해자들이 용기를 내어 증언하기 시작했다. 한편 손흥민은 이 문제를 더 큰 관점에서 바라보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의 영향력을 활용해 지역사회의 안전 문제를 공론화하고 시민들의 관심을 끌어모으기로 결심했다. 그는 SNS를 통해 반려동물 보호의 중요성과 지역사회의 안전에 대한 메시지를 전파하기 시작했다. 그의 행동은 즉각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많은 시민들이 그의 메시지에 공감하며 지지를 표명했고 언론에서도 이 문제를 주목하기 시작했다. 특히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안전한 산책 환경 조성을 위한 자발적인 움직임이 일어났다.
이러한 관심과 지지는 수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시민들의 제보가 이어졌고 경찰은 마침내 오토바이 집단의 핵심 멤버들을 특정하는 데 성공했다. 그들의 배후에는 예상보다 더 큰 조직이 있었고 이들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지역 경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 강철이의 상태가 점차 호전되면서 손흥민은 더욱 적극적으로 이 문제에 관여하기 시작했다. 그는 지역 주민들과의 만남을 통해 그들의 이야기를 직접 듣고 해결책을 모색했다. 특히 청소년들과의 대화에 많은 시간을 할애했는데 이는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젊은 세대의 인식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이 과정에서 손흥민은 자신의 역할이 단순한 피해자를 넘어 지역사회의 변화를 이끄는 리더로 확장되어 감을 느꼈다. 그의 진정성 있는 행동과 꾸준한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고 지역사회의 분위기를 조금씩 변화시켜 나갔다. 동물병원의 치료실에서 손흥민은 자신의 피트불을 지켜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수의사들은 해독 치료가 효과를 보이고 있다고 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불안감이 가시지 않았다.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모습은 평화로워 보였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위험이 존재한다는 것을 그는 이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다. 치료가 진행되는 동안 카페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최근 발생했던 사건들에 대해 증언하기 시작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손흥민은 이 문제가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확신하게 되었다. 오토바이 집단은 수주간 이 지역을 불안하게 만들어 왔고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며 침묵을 지켜왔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특히 카페의 한 여직원은 용기를 내어 더 자세한 정보를 제공했다. 오토바이 집단은 단순히 소란을 일으키는 것을 넘어 지역 상인들을 위협하고 있었다. 그들의 요구는 점점 더 대담해져 갔고 상황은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었다. 손흥민은 자신의 피트불이 겪은 일이 이러한 폭력의 한 단면일 뿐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의 반려견을 향한 공격은 우연한 사고가 아닌 계획된 위협의 일부였다. 이러한 깨달음은 그의 마음속에 강한 결심을 불러일으켰다. 그는 이 문제를 더 이상 개인적인 차원에서 바라보지 않기로 했다. 수의사들이 치료에 집중하는 동안 손흥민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나섰다. 그는 자신의 영향력을 활용해 지역사회의 안전 문제를 공론화하기로 결심했다. SNS를 통해 반려동물 보호의 중요성을 알리기 시작했고 동시에 지역사회의 안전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메시지를 전파했다.
그의 행동은 즉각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많은 시민들이 그의 메시지에 공감하며 지지를 표명했고 언론에서도 이 문제를 주목하기 시작했다. 특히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안전한 산책 환경 조성을 위한 자발적인 움직임이 일어났다. 병원에서의 시간이 흐르면서 손흥민의 피트불은 점차 회복의 기미를 보이기 시작했다. 해독 치료가 효과를 발휘하면서 반려견의 상태는 안정을 찾아갔다. 이러한 희망적인 변화는 손흥민에게 더 큰 용기를 주었다. 그는 이제 단순히 자신의 반려견을 지키는 것을 넘어 지역사회 전체의 안전을 위해 싸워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경찰의 수사도 본격화되었다. 손흥민이 제공한 정보와 카페 직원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수사팀은 오토바이 집단의 활동 패턴을 파악하기 시작했다. CCTV 분석과 목격자 진술을 통해 그들의 움직임이 점차 드러나기 시작했다. 이 과정에서 손흥민은 자신의 역할이 변화하고 있음을 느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피해자가 아닌 변화를 이끄는 적극적인 참여자가 되어가고 있었다. 그의 진정성 있는 행동과 꾸준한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침묵하고 있던 다른 피해자들도 용기를 내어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경찰의 수사가 진전을 보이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사실들이 하나둘 밝혀지기 시작했다. 오토바이 집단의 행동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것이었다. 그들은 지역 상권을 장악하려는 목적으로 다양한 수법을 동원해왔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손흥민의 피트불이 당한 사건은 이들의 새로운 협박 수단 중 하나였다. 그들은 유명 인사의 반려견을 공격함으로써 자신들의 세력을 과시하고 지역사회에 더 큰 공포를 심으려 했던 것이다. 그러나 그들의 계획은 손흥민의 단호한 대응으로 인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었다. 조사가 깊어질수록 카페 앞에서 발생한 사건의 배후에는 더 복잡한 사정이 있었음이 밝혀졌다. 오토바이 집단은 이미 여러 상점들로부터 보호비 명목의 금품을 갈취해왔으며 이를 거부하는 가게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방식의 압박을 가해왔다는 것이다. 이러한 사실들이 하나둘 드러나는 동안 손흥민의 피트불은 병원에서 놀라운 회복세를 보이고 있었다. 수의사들은 초기에 신속한 대응이 큰 도움이 되었다고 평가했다. 반려견의 회복을 지켜보며 손흥민은 이 사건이 자신의 삶에 가져온 변화를 깊이 되새겨보았다. 그는 자신의 영향력을 더욱 의미 있게 활용하기로 결심했다. 단순히 SNS를 통한 메시지 전파를 넘어 직접 행동에 나서기로 한 것이다.
손흥민은 지역 주민들과의 만남을 통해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해결책을 함께 모색하기 시작했다. 특히 그는 젊은이들과의 대화에 많은 시간을 할애했다. 폭력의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젊은 세대의 인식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의 진정성 있는 접근은 많은 청소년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일부 오토바이 집단 가담자들의 자발적인 증언으로 이어지기도 했다. 한편 카페의 직원들은 손흥민의 행동에 큰 용기를 얻었다. 그들은 더 이상 침묵하지 않기로 결심했고 자신들이 겪은 위협과 압박에 대해 상세히 증언하기 시작했다. 이러한 증언들은 수사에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했고 경찰은 마침내 조직의 핵심 인물들을 특정하는 데 성공했다. 이 과정에서 손흥민은 자신의 반려견을 향한 공격이 오히려 지역사회의 변화를 이끄는 계기가 되었음을 깨달았다. 그의 단호한 대응과 지속적인 관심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었고 침묵하고 있던 피해자들이 목소리를 내는 데 큰 영향을 미쳤다. 경찰의 수사망이 좁혀지면서 오토바이 집단의 활동은 점차 수그러들기 시작했다. 지역 주민들의 적극적인 제보와 협조는 수사에 큰 도움이 되었고 이는 곧 가시적인 성과로 이어졌다. 거리는 조금씩 평화를 되찾아가고 있었다. 손흥민은 이러한 변화를 지켜보며 자신의 행동이 가져온 긍정적인 영향력을 실감했다. 그러나 동시에 이것이 끝이 아닌 시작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 진정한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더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경찰의 수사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면서 손흥민의 피트불은 마침내 퇴원할 수 있게 되었다. 수의사들은 반려견의 완전한 회복을 확인했고 더 이상의 후유증이 없을 것이라고 판단했다. 이는 손흥민에게 큰 안도감을 주었지만 동시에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가 남아 있었다. 카페 앞에서 발생한 사건 이후 지역사회는 큰 변화를 겪고 있었다. 손흥민의 적극적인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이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발전해갔다. 지역 주민들은 자발적으로 동네 순찰대를 조직했고 서로를 보호하기 위한 커뮤니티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시작했다. 특히 카페 직원들의 용기 있는 증언은 다른 상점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다. 오토바이 집단의 위협에 침묵하고 있던 상인들이 하나둘씩 입을 열기 시작했고 이는 수사에 결정적인 돌파구를 제공했다. 경찰은 이러한 증언들을 바탕으로 조직의 전모를 파악할 수 있었다. 한편 손흥민은 자신의 영향력을 더욱 의미 있게 활용하고자 했다. 그는 지역 내 청소년 센터와 협력하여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시작했다. 이 프로그램은 젊은이들에게 건전한 활동의 기회를 제공하고 동시에 반려동물 보호의 중요성을 교육하는 것을 목표로 했다.
우리가 겪은 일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손흥민은 한 청소년 모임에서 이야기했다. 하지만 이것을 계기로 우리 모두가 더 강한 커뮤니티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를 보호하고 지지할 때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의 메시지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특히 청소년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는데 일부 오토바이 집단에 가담했던 젊은이들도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기 시작했다. 이는 손흥민이 기대했던 것 이상의 긍정적인 변화였다. 경찰의 수사도 마침내 결실을 맺기 시작했다. 오토바이 집단의 주요 멤버들이 특정되었고 이들의 불법 행위에 대한 증거가 확보되었다. 특히 손흥민의 피트불을 해치려 했던 사건은 이들의 범행을 입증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다. 이러한 성과는 지역사회에 큰 안도감을 주었다. 상점들은 다시 활기를 되찾기 시작했고 거리를 걷는 사람들의 표정도 밝아졌다. 특히 반려동물을 산책시키는 사람들이 늘어난 것은 가장 눈에 띄는 변화였다. 손흥민은 자신의 피트불과 함께 다시 거리를 걸으며 이러한 변화를 직접 체감할 수 있었다. 예전과 같은 평화로운 산책이 가능해진 것이다. 그러나 그는 이것이 끝이 아님을 알고 있었다. 진정한 변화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몇 주가 지난 어느 날 오후, 손흥민은 자신의 피트불과 함께 그날의 사건이 있었던 카페를 다시 찾았다. 이번에는 전혀 다른 분위기였다. 카페 앞에는 더 이상 위협적인 오토바이 소리가 들리지 않았고 대신 평화로운 거리의 소음만이 들려왔다. 카페 직원들은 손흥민과 그의 반려견을 반갑게 맞이했다. 그들의 표정에는 더 이상 불안감이 없었다. 오히려 자부심이 엿보였다. 그들의 용기 있는 증언이 지역사회의 변화를 이끌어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때 일이 없었다면 우리는 아직도 두려움 속에 살고 있었을 거예요. 한 직원이 말했다. 손흥민 씨가 보여준 용기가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카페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전체 지역이 변화하고 있었다. 경찰의 성공적인 수사 이후 오토바이 집단의 위협은 완전히 사라졌다. 그들의 불법 행위가 밝혀지면서 조직은 와해되었고 주요 멤버들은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 손흥민이 시작한 청소년 프로그램도 큰 성과를 거두고 있었다. 프로그램에 참여한 젊은이들은 반려동물 보호와 지역사회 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다. 이는 단순한 교육 프로그램을 넘어 지역사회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계기가 되었다.
우리가 겪은 일은 분명 힘든 경험이었습니다. 손흥민은 한 인터뷰에서 말했다. 하지만 이를 통해 우리는 더 강한 커뮤니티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보호하는 것의 중요성을 깨달은 거죠. 그의 피트불도 완전히 회복되어 예전의 건강한 모습을 되찾았다. 이제는 더 이상 불안한 기색 없이 즐겁게 산책을 즐기는 모습이었다. 손흥민은 종종 그날의 사건을 떠올리며 그것이 얼마나 큰 변화의 시작점이 되었는지 생각했다. 지역 주민들이 만든 자발적인 순찰대는 이제 하나의 문화가 되었다. 이들은 단순히 범죄 예방을 넘어 이웃 간의 유대를 강화하는 역할도 하고 있었다. 특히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들 사이의 네트워크는 더욱 돈독해졌다. 카페 앞 광장은 이제 지역 주민들의 소통 공간이 되었다. 주말이면 반려동물과 함께 산책 나온 사람들로 가득 찼고 청소년들의 건전한 모임도 자주 열렸다. 이전의 불안과 긴장감은 찾아볼 수 없었다. 손흥민은 이러한 변화를 지켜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다. 한 사람의 용기 있는 행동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리고 공동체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직접 경험한 것이다. 우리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마지막으로 말했다. 진정한 변화는 우리 모두가 함께할 때 시작된다는 것을요. 이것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의 말처럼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한 지역 사회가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내딛는 계기가 되었다. 손흥민과 그의 피트불이 시작한 작은 용기는 이제 더 큰 희망으로 자라나고 있었다.